오늘은 상대 배우인 김혜인 양과 어색한 촬영 중이다. 보는 내가 다 어색하다.
카메라로 그게 느껴져요.
스태프들도 느껴진단다. 큰일이다 도원아.
나 망하라고.
더 어색해지겠다 이놈아.
어, 미안해, 도원아. 이건 나한테 과한,
친구를 저런 식으로 사귀니.
좀 부담스러운 것 같아.
사실 나는 선물해주면 thank you.
버려, 그럼.
어?
버리다니 이놈아.
근데 이거,
이 정도 부담도 아니니까.
전다 도원아.
됐지?
돈으로 친구를 사려는 모습은 나쁜 거다.
아니,
혜인이 생각하는 거니 도원아. 나도 너 생각 많이 해. 종혁아. 아, 아니 도원아.
재벌 주니어들이 우울증에 왜 걸리는지 알아? 인생을 만렙부터 시작하니까 사는 게 존나 시시하거든.
누가 물어봤어요?
걱정 없어 보이긴 하다. 그저 귀엽다. 본인도 그걸 아는 듯. 혜인이가 다쳤다. 후회 중이다. 생각이 많아진다. 내면 연기가 필요한 날이다.
오늘 첫 촬영인데 소감이 어떠세요?
오늘 너무 떨려서 잠도 잘 못 잤는데 그래도 열심히 재밌게 촬영해 보겠습니다. 파이팅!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오늘도 얼굴이 여린하네요.
감사합니다.
얼굴이 빛나요.
아, 감사합니다.
스텝 주접이 장난 아니다. 눈빛 연기가 미쳤다.
누가 죽였어?
목소리도 좋다. 도원이 발언에 다른 혜인이가 당황했다.
네가 봤잖아, 그날. 옥상에서 혜인이 밀친 사람이 누구냐고.
또 봐요.